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레이싱 휠 가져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기존 카트라이더로 레이싱 휠로 카트라이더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드리프트 나오면서 키 설정이 좀 한계가 있어요. 레이싱 휠도 이제 컨트롤러로 인식을 해가지고 누르는 대로 됐었는데, 이제 드리프트는 조이스틱 기능으로만 돼가지고 팬카페 시청자분께서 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레이싱 휠로만 호환이 안 되는 건데 조이스틱으로 지금 얘를 경로를 바꿔가지고 얘를 조이스틱처럼 사용을 할 수 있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한번 연습을 살짝 해봤어요. 해봤는데 잘 됩니다. 물론 숙련도도 필요하겠지만은 이걸로 게임을 한번 해볼 거고, 제가 지금 캠이 상반신 있고 하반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거의 뭐 <laughs> 난쟁이 똥자루인데 아닙니다. 아니고요. 발이랑 핸들 이거는 따로 제가 비춰드리고 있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설정은 찾아보면 있고요. 그냥 조이스틱을 따로 변경을 하는 건데, 일단 설정을 여기서 먼저 해줄 게 있어요. 주행 설정을 자동 전진 이런 거는 그냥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스피드전 순간 부스터 자동을 안 써도 되는데 그래도 쓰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스피드전에서는 순간 부스터가 자동으로 사용되게끔 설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조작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컨트롤러가 원래 조이스틱이나 플스 이런 패드를 가지고 A, X, 왼쪽 B 이런 거 있는데 이거를 아예 인식을 시켜버려가지고 지금 제가 따로 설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제가 대충 좀 보여드리자면은 빌리지 운하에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왼쪽으로 꺾으면은 당연히 왼쪽으로 가고요. 오른쪽 꺾으면은 오른쪽 갑니다. 핸들 놓으면요 돌아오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게 지금 여러분 발이 지금 헷갈릴 수 있는데 이쪽 발이 제 오른발이에요. 화면 좌우 버전 때문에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게 오른발, 이거 왼발입니다. 그래서 오른발로 악셀 설정되어 있는 곳은 전진키입니다. 떼면은 멈추고요. 자, 그리고 왼발 이쪽 버튼은요 드리프트입니다. 그러면 이걸 꾹 누른 상황에서 자, 이렇게 되고요. 근데 보니까 이게 되게 민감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끊어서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두 번 눌러주면 이렇게 되고, 두 번 또 눌러주면 이렇게 되고, 핸들도 같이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중앙은 뭐냐? 부스터입니다. 그러면 악셀을 밟은 상황에서 부스터를 쓰고 드리프트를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부스터를 다시 켜고 커팅을 네, 할 수가 있고요. 부스터 또 켜고 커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쇼플 보여드릴게요. 쇼플. 자, 부스터 쓰고 숏, 풀, 부스터, 커팅, 커팅, 부스터, 숏, 부스터, 풀. 아, 이건 박았고요. 아무튼 지금 이게 오른발은 그대로 있는 건데 이제 왼발로 <laughs> 드리프트 돼야 되고 부스터 써야 되고 하니까 키보드만큼은 좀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자, 그러면 기본 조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좀 고난이도 빌리지 손가락 한번 보여드릴게요. 출보도 쓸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자, 코너 한번 돌아볼까요? 자, 좁은 지름길.
자, 유사 통과. 이제부터 부스터 한번 써봐서 해볼게요. 잘하죠? 예, 조금 연습해봤습니다. 확실히 기존 카트라이더보다 조작하기가 이거 좀 힘드네요. 네. 자, 그러면은 다른 맵을 좀 해볼까요? 어려운 맵은 제가 아직 좀 많이 못하고 쉬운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보겠습니다. 팀전이니까 확실히 부스터 기니까 그나마 수월하지 않을까, 개인전보다. 자, 일단 부스터를 두 개를 모으자. 자, 뉴커팅. 아, 잠깐만. 뉴커팅이. 자, 가볼게요. 오, 뉴커팅. 자, 오, 뉴커팅 지렸죠잉? 자, 부스터. 다리 떨어지고. 슉, 슉. 뉴커팅. 부스터. <laughs> 허벅지 터질 것 같은데? <laughs> 아, 힘들어요. <laughs> 숏, 풀. 아직 부스터 관리가 하나도 안 되는 상황이죠. 자, 이제 내리막길에서 착지하자마자 부스터. 그 다음에 1, 2, 3 꺾어주고 뉴커팅. 자, 부스터. 아까우니까 남겼다가 더블 드립 해주고 <laughs> 숏, 풀, 부스터 써주고. <laughs> 자괴감 들어. 재훈이 형, 진짜 저 이렇게까지 합니다. 제발 컨텐츠 좀 내주세요, 진짜. 자, 여기서 한번 꺾어주고 한번 더 하나 꺾어주고요. 자, 뉴커팅. 자, 부스터. 자, 딱 꺾어주고요. 자, 여기서 뉴커팅. <laughs> 뉴커팅. 자, 부스터. 뉴커팅, 뉴커팅, 뉴커팅 해주고 풀돌이 한번 싹 해주고. 자, 부스터. 자, 숏, 풀, 뉴커팅. 야, 개고수인데? <laughs> 야, 나도 왜 이렇게 잘하냐? 자, 이렇게 가지고요. 자, 톡톡이 가지고. 톡톡. 톡톡이, 톡톡이가 안 되네. 꺾어주고. 부스터. 여러분, 저 지금 점점 의자 뒤로 가고 있거든요, 지금. 자, spin turn.
아, 안 되고요. 아, 뭐야, 페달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구나. 밀려가지고. 다른 맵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맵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자, 이번엔 톡톡이 맵. 제가 톡톡이를 지금 도전을 안 해봤는데 톡톡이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출발. 6커팅. 자, 팀부 2개 모으고 하자. 가자. 숏. 와, 오. 각을 모르. 야, 다리가 부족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감을 잠깐만 다시 해보자. 이렇게 하고, 자, 부스터를 쓰고 꺾고. 와, 이게 톡톡이는 좀 힘들다. 이게 핸들 타각으로만 하는 게 좀 적응이 더 필요할 듯? 와, 야, 이거 순간 부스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 드리프트 실패했었네. 아이, 진짜. 잠깐만요. 아, 허벅지. 야, 하체 운동 잘 된다. 야, 어우, 나름 턴. 오케이. 아, 오케이. 이제 톡톡이는 완벽하게는 못하더라도 일단은 나름 좀 실력이 올랐다랄까? 자, 일단은 제가 좀 연습을 해봤으니까 이제 멀티를 가는데 1등은 못해요. 1등은 못하고요. retire 안 당하기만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구 너무 좋고. 6커팅. 드리프트, 부스터. 자, 부스터 써주고. 또 이게 또 상위권이 된다고? 아, 뭐야 이거! 아, 씨발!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방해하지 마세요. 저 뭐 시계탑 꽂혔는데? 꺾어주고.
우울드는 6이 디스플레이라서 색감과 화질이 기존 거보다 좋아요.
그렇지!
요즘 대회를 처음 해봤.
자, 4등을 해버렸어요. 제가 만약에 리타를 했으면은 졌습니다. 아니, 이걸 이겨버리네, 근데. 아, 솔로도 할만할 것 같은데 오히려 잔드립이 더 없으니까 완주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 뭔 하프파이프요. 아, 이거 올라가기만 하자. 지름길. 그것만 올라가면 리타 안 한다. 자, 가봅시다. 아, 출발 잘못 썼다. 아, 이거 뭐야. 개인전이네요. 그래, 골고루 나오면 좋지 뭐. 어차피 부스터 관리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요.
안전하게. 부스터! 지금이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부스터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요. 괜찮아요. 제발 올라가, 올라가, 제발! 아, 재현이 형, 진짜! 아, 내, 여기 왜 이렇게 추운 맵만 떨어지냐, 근데? 아, 그냥 리타만 하면 돼. 아, 제발! 아! 아! 아, 나 진짜! 네, 아무튼 뭐 이렇게도 즐길 수가 있다. 이렇게 게임 하라고 만든 건 아니지만 이렇게도 즐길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린 거고요. retire를 저기서 할 줄 몰랐네.